<clears throat> 오늘 하루한절 고백기도, 새로운 피조물 고백기도집 131페이지입니다. 131페이지의 두 번째 성경 구절 요한복음 10장 27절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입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아멘. 지금 성령 인도에 관한 주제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는 보혜사 성령님에 관한 이야기를 나눴고요. 오늘은 또 양과 또 음성을 듣는 성경 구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이 당신이 그리스도가 맞냐, 맞으면 맞다, 아니면 아니다, 이렇게 분명하게 얘기를 해라, 이제 에워싸고 좀 막 따지고 뭐 이런 장면입니다. 그럴 때 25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그렇죠. 말하면 안 믿고, 근데 분명히 말하라고 그러고 <laughs> 이런 경우 있잖아요. 내가 분명히 얘기했는데 진짜냐고, 진짜냐고. 몇 번을 얘기해도 근데 그게 진짜냐고. 그거는 믿겠다는 게 아니라 안 믿겠다는 태도인 거죠. 그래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증거까지 다 보여줬는데 안 믿으면서. 근데 이유가 뭐냐면 26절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이 아니라고 그러셨어요. 27절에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이런 성경 구절을 읽을 때마다 예전에는 믿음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또 율법적으로 종교적으로 이제 성경을 읽고 신앙생활 할 때는 이 말이 되게 힘든 거예요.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나도 자꾸 믿음이 안 생기는데 나도 혹시 예수님의 양이 아닌 거 아니야? 나도 이 사람들 같으면 어떡하지? 이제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거죠.
근데 그거는 이제 헛된 고민이었고요. 지금 예수님께서 내 양이 아니라고 이제 얘기한 이 사람들은 저희 뭐라고 그래야 되나, 아주 끔찍한 사람들입니다. 결국은 자기 종교, 유대교죠. 자기가 믿고 있는 것과 다르기 때문에 예수님을 배척하고 예수님의 베푸신 그 하나님의 일들을 그것까지도 다 무시하고 부인하고 결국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결국 죽이기도 했지만 아직 그 장면까지는 아니고 죽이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 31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다시 돌을 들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돌을 들어서 치려고 그랬는데 처음이 아니란 얘기네요. 이게 이 예수님에 대해서 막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또 예수님이 표적을 보였는데도 완악해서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죠. 근데 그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 내 양이 아니라서 내 음성을 안 듣는 거야 라고 얘기하셨거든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돌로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했고, 그런 와중에 또 39절에 보니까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그랬습니다. 아주 이 사람들 나쁜 사람들이에요. <laughs> 그냥 도덕적으로 나쁘다기보다는 종교에 찌들어 있고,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에게 이제 굉장히, 굉장히 수위 높은 비판과 독설을 하시는데, 왜 그러시냐면 자기가 안 갈 뿐만 아니라 남들도 못 가게 하고, 당연히 예수님 입장에서는 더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려고 하는데 그 구원받아야 될 대상 중에 여러 사람들이 다른 사람이 구원받는 것까지 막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 사람들 마음이 완악해서 예수님을 이제 믿지 않기로, 믿어야 될 증거들이 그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기로 그렇게 아주 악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우리보다 특별히 못됐냐, 그건 아니고, 그런데 예수님께서 택하신 양이냐, 아니면 이 사람들이 자기가 양이 되기로 결정하는 것이냐, 이 두 가지가 전부 둘 다 있죠. 우리가 복음을 듣고 또 누군가는 복음을 듣고도 완악한데 이상하게 우리도 원래 좀 완악하지 않습니까? 근데 참 감사하게도 어릴 때 부모님으로부터 복음을 듣는 바람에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인 케이스들도 있을 것이고, 또 굉장히 완악했는데 어떻게 은혜로 저희들이 복음을 잘 받아들였잖아요. 그런 거 보면 저희가 그 사람들이 못돼서 양이 아니라고 얘기한 것도 아니고, 또 우리가 뭘 잘해서 이렇게 양이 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렇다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이냐? 그렇진 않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선택을 한 것이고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선택을 한 것이죠. 그래서 그 캘빈주의 같은 경우는 그 예정론이라고 그래서 다 예정되어 있다. 이거 봐라. 양이인 사람과 아닌 사람이 나눠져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도 논쟁거리이기 때문에 그거를 완전하게 아주 깔끔하게 반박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그 예정론처럼 보이는 성경 구절들이 사실 존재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예정론이 생긴 것이지 그냥 막 억지 부리는 거는 아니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뉘앙스에 따라서 또 뭐라 그럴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개념에 따라서 이게 너무 많이 이제 편차가 큰데요. 그 예정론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인간의 자유의지에 대해서 너무 뭐라 그럴까, 자유의지가 없는 것처럼, 자유의지가 마치 그 하나님이 진짜 자유를 준 게 아니라 <laughs> 가짜 자유를 줘놓고 자유인 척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는 한 성경에서 아담 같은 경우도 죄를 지을 자유의지가 있었거든요. 선악과를, 심지어는 선악과를 따먹을 자유의지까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본성적으로 자유한 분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우리에게 자유로 주어집니다. 그래서 결국은 복음을 전해 받은 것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지요. 그리고 그 계획에 사람들이 모두 다 제대로 순종했다면 이미 그 예수님 다시 오셨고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해졌을 거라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물론 과거에 이랬더라면이라는 것은 사실 아무 의미가 없긴 해요. 그런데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복음이 오기까지도 굉장히 아슬아슬하게 아주 극소수의 믿음으로 메시아가 탄생했을 뿐만 아니라 그 후에도 이 복음이 사도 바울 시대에도 어쩌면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언되는 것이 가능했지 않았을까. 그러면 예수님 이미 다시 오셨고 이런 수고와 어려움과 눈물과 고통과 이런 아픔들 없이 우리들이 새로운 하늘과 새로운 땅에서 이미 이제 살고 있었을 수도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것이고 또 인간의 한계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 완벽한 계획이 있지만 그 완벽한 계획은 이상적인 계획이고 또 그 이상적인 계획이 사람들에 의해서 또 완벽하게 수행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하나님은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베드로를 비롯한 사도들이 시험에 들지 않는 것이어요. 않는 것이어요? <laughs> 갑자기 말투가 이러지. 시험에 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기도하라고 그랬는데 이 친구들이, 이 친구들은 아니고 이분들이 졸기만 하고 기도를 하지 않았죠. 그리고 결국엔 그렇게 이제 배신이라는 사탄의 시험에 이제 넘어가 버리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제시하시는데 그 정말 가장 좋은 것을 잘 못 따라가고 있는 경우도 굉장히 비일비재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선택받은 것은 사실 내가 한 것은 아닙니다. 내가 한 것은 아니고 내가 부르심을 받은 것은 하나님이 이미 시작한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지금 이 시점에 누구를 불렀고 누구를 안 불렀고 그건 잘 모르겠고요. 그리고 예수님 이후에 특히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는 모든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이 열렸습니다. 실제로 가능하게 됐고, 원래 그걸 위해서 예수님 오셨잖아요. 유대인들만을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문이 열렸고, 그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것을 원하신다고 성경에 분명히 써 있지만, 결국은 그것을 전하는 자의 자유가 혹은 그것을 듣고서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 하는 이 받아들이는 쪽에서의 자유, 이 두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경우는 누군가가 전하지 않기 때문에, 혹은 어떤 사람들은 들었지만 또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여전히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기 있는 이 장면은 내 양이 아니다라고 유대인들의 그렇게 기분 나쁘게 <laughs> 하셨던 이 장면은 실제로 아직은 구원의 문이 모든 사람에게 열린 그 시점도 아니고, 그리고 사실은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작정했던 사람들입니다. 돌을 들어서 이제 다시 돌을 들어 치려고 했다고 그러니까 이미 손에다 돈을 들고서 예수님하고 얘기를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막 예수님 잡으려고 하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적대적인 사람들이지 의심하고 번민하고 방황하는 사람들은 아니더라고요. 적어도. 그래서 이 사람들은 양이 아닌 것이 분명합니다. 예수님을 적대적으로 하고 지금까지 복음을 수차례 들었고 예수님한테 들었고 전해 들었고 예수님의 기적들을 보았고 또 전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성경에 따르면 직접 목격한 것과 사람의 증언을 들은 것은 동일한 것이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직접 본 그 목격자와 또 이렇게 성경 말씀이나 누군가 믿는 사람에게서 전해받은 이 증언은 똑같은 효력이기 때문에 저희들 같은 경우는 증언을 통해서 2000년 동안 계속 전달해온 이 증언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인 것이고요. 그리고 그때 이 유대인들, 돌을 들고 있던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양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아니었다 그러면 아닌 것이죠. 그래서 안 믿는 것이다라고 얘기하셨어요. 근데 이게 결과론적으로 그런 것이지, 믿지 않으니까 양이 아닌 것이고, 양이 아니므로 또 안 믿는 것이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않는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니라 라고 얘기할 때, 여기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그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않는다라고 얘기할 때, 이 참 어려운 말이긴 합니다. 그러면 누가 양이냐? 적어도 이 사람들은 양이 아니었다고 말씀하셨고, 우리에게는 너희들은 내 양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주님, 그러면 기준은 뭡니까? 지금도 주님의 양이 아닌 사람들이 있습니까? 라고 궁금하긴 합니다. 그러나 어쨌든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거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성경이 얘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아는 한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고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으므로 저희들이 믿는 바는 누구든지 예수님의 양이 될 수 있고 듣고 믿기만 하면 이 사람은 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이미 양이 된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그 소수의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양이 아니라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그거는 그때 예수님을 핍박하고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고, 지금도 물론 그렇게 핍박하다가 돌아선 사람도 있잖아요. 사울 같은 사람, 사도 바울 같은 사람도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그 당시는 당연히 예수님의 양이 아니었죠. 왜? 예수님 음성을 안 들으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특별히 택한 그 사람이라고 말씀하시는 걸 보면 양이 지금 이제 양이 아니란 얘기지 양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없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 않겠는가. <laughs> 자꾸 말이 길어지네. 말이 길어지는 건 자신이 없다는 얘기인데. 그래서 저는 믿기로는 지금 양이 아닌 사람들이 왜 없겠습니까? <laughs> 양이 아니니까 지금 복음을 들어도 거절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이고 이 소식을 전해야 되는 거죠. 복음, 양이 아닌 사람한테 복음을 전해서 양이 되게 하는 거지. <laughs> 양들한테 물론 이제 잃어버린 양이라고도 하고 또 흩어진 양을 모은다라고 표현도 되어 있지만 이미 준비된 사람들은 부르면 바로 올 것이고 이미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준비될 때까지 누군가가 계속 복음을 전하고 있어야 합니다. 전하고 있어야, 그러니까 이게 진행형으로 계속해서 누군가에게서 복음이 나오고 있어야, 마치 시냇물에서 물이 계속 흘러야지, 물이 한번 흘렀던 시냇물은 그거 늦게 온 사람이나 한번 먹고 또 목마른 사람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누군가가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이제 필요한 것이고, 그 사람이 살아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교회가 우리 존재하는 것입니다. 단지 믿는 사람이 있었다 정도가 아니라 지역에 또는 학교에 또 여러 곳에 교회가 세워져 있어서, 그게 건물로서 교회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 지역이나 어떤 사람들의 집단을 담당하는 교회가 계속해서 지키고 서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학자들이 조사한 바에 따르면 조사 평균을 낸 거예요. 모든 사람이 그렇다는 것은 아니고 평균을 내보니까 한 사람이 의미 있는 복음을 들을 수 있는 7번의 기회가 있을 때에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더라, 이런 옛날 통계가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믿는 사람들을 보니까, 조사를 해보니까 보통 7번 정도 복음을 듣고 나서 영접을 했다는 것을 발견했다, 이런 이제 조사 결과가 있었는데, 그 얘기는 뭐냐면 어떤 사람은 한 번 말하고 그냥 예수님 믿는 경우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사실은 평균이니까 열 몇 번 듣고 그때서야 예수님 믿을 때도 있을 겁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처음 복음을 마주했을 때 믿지는 않고 여러 번 자기들이 확인하는 시간도 갖고 또 고민하는 시간을 갖고 그러고 나서 영접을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교회 복음이 들어온 지 오래될수록 이제 이렇기도 하고요. 많은 사람들, 제가 경험하기도, 제가 전도해 본 바도 이분들이 한두 번 그냥 복음 듣고 나서 아, 이거다라고 하는 분은 많이 없고요. 특히 이제 40대, 50대 이런 때에 이제 예수님 믿는 분들은 그동안 <laughs> 기독교에 관한 얘기, 예수에 관한 얘기, 또 교회에 관한 얘기를 한두 번 들었겠습니까? 그래서 영혼 구원에 있어서는 이 사람은 아직 예수님의 양이 아니지만 예수님이 분명히 이 사람을 불렀다. 이 사람이 응답할 그 타이밍이 분명히 있고 그때 누군가가 복음을 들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그게 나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오늘 성령 인도에 관한 얘기인데 <laughs> 제가 그 구원론에 관한 얘기를 좀 많이 했네요. 제가 좀 이게 고민이 많았거든요. 내가 양이 아니면 어떡하지? 그런데 예수님이 나를 아는가? 당연히 알고, 내가 그 주님을 따르는가? 크게 보면 따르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좀 다른 방향으로 좀 갈 때도 있었고, 좀 늦게 따라갈 때도 있었고, 혹은 앞서가다가 좀 괴로운 적도 있긴 했지만, 그러나 크게 보면 예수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적어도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고 말씀을 듣고 있고, 이게 따르는 게 아니면 뭐가 따르는 걸까요? <laughs> 주님, 오늘도 저희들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있지 않습니까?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들어야 된다. 들을 수 있다가 아니라 그냥 듣는다입니다.
그래서 계속 여러 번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러분이 이미 죄인이었을 때조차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구원은 참 신비한 것인데, 우리가 이미 구원을 받았고 구원받는 과정에서도 성령님이 주신 감동을 내가 이미 따랐고 성령 인도를 아주 정확하게 100% 정확하게 받은 경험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심지어는 죄인이었을 때조차. 그러므로 죄인이었을 때는 성령 인도를 받아서 예수님을 믿어놓고 이 큰 발자국을, 이 큰 도약을 한 사람이 이제 작은 성령 인도들, 구원에 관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제 사소한 인생에 구원에 비하면 사소하긴 해요. 중요하냐? 아니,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에 비하면 구원보다 더 중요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성령 인도를 받아서 구원까지 이르는 사람들인데 지금 일상생활에서 내가 순간순간 성령 인도를 못 받을 거라고 믿는 것은 굉장한 오류입니다. 이거 완전히 속아서 도둑질 당하는 경우죠. 그렇다고 뭐 나는 성령 인도 잘 받아, 내가 결정하는 모든 게 다 성령 인도야, 이것도 이제 속은 겁니다. 우리는 성령 인도를 잘 받는 사람들이지만 육신의 인도도 잘 받는 사람이거든요. <laughs> 귀가 얇은 사람들이에요. 스스로를 귀가 얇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시고 성령님이 말씀에도 아주 민감한 사람이다. 근데 나의 문제는 내 육신의 욕심과 두려움이나 세상의 이론들에도 민감한 게 문제다라고 생각하셔야지, 아, 난 둔해서 잘 몰라. 아니요, 둔하지 않아요. 굉장히 예민한 사람들입니다. 저희들이 성령님의 음성을 잘 듣는 사람들인데, 문제는 그거를 구별 못하는 게 문제인 것이고, 다른 음성들을 더 많이 듣고 있는 게 문제인 것이지 성령님의 음성을 못 듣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나는 성령님의 음성을 잘 듣는 사람입니다 라고 여기기 시작하십시오. 다른 것들을 안 듣는 것들이 중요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더 듣는 쪽으로 내가 잘 선택할 수 있어요. 근데 잘 들을 수 있음에도 무관심하거나 잘 들을 수 있지만 다른 음성을 더 잘 듣고 있다면 그건 실제적으로는 안 들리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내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못 듣는 사람이 아닙니다.
안 듣는 사람이라고 얘기하기 그렇고 <laughs> 듣는 사람입니다. <laughs> 듣는데 안 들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 그래서 내가 듣는다. 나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다 라고 여러분 선언하십시오. 나는 잘 듣는 사람이다 라고 선언하기 시작하십시오. 자, 오늘 131페이지, 131페이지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령 인도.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나는 주님의 양이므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내 안에 계셔서 내가 맡기고 내놓는 모든 일에 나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인도하십니다. 나는 내 삶의 더 많은 부분을 주님께 맡기고 인도받음으로써 더 풍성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누리며 삽니다. 아멘. 오늘도 인도 잘 받으시는 여러분입니다. 나는 잘 듣습니다. 잘 듣는 사람입니다. 잘 들으시고 잘 선택하시고 승리하시고 우리 내일 또 만나요.